차량에서 태블릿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? 웨이프리 차량용 태블릿 거치대는 탁월한 고정력으로 운전 중에도 흔들림 없이 태블릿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
Artlist dot i o.
장거리 여행 시에도 안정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하여 아이들이 편안하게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각도와 높이 조절이 가능해 모든 탑승자에게 최적의 시청 경험을 선사하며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으로 세로와 가로 모드 전환이 간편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대부분의 태블릿과 호환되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차량 내부와 잘 어우러지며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